하나님을 프레임으로 보고 세상에 말하는 선악의 기준으로만 만든 이 하나님 있지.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만든 하나님은 쉽게 이해하면 자기가 생각하는 선악의 절대 기준이야.
그치.
만든 하나님은. 우리가 이제 선악계 먹었, 선악과 먹었잖아. 선악과. <laughs> 선악계 말고 선악과를 먹었는데 그게 이 죄라는 게 본질이 사실 선악의 유일한 기준이 하나님이거든.
선악계 개먹을 총 아니죠?
그치.
아니 하나님이 옳다 그러면 옳은 거고 하나님 아니야 그러면 아닌 거야.
아멘.
근데 하나님에 관한 지식, 이, 이, 이 틀에 박혀진 이, 이 지식 말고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과 살아있는 관계에서만 나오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말씀, 이, 이게 유일한 선악의 기준이어야 되는데 이제 선악과를 먹었더니 뭐야?
말씀.
왜 이름이 선악과냐? 과즙이 무슨 뭐 죄성 막 그게 아니고 하나님 말씀 어긴 거야.
그럼.
말씀 어기고 먹었더니 자기가 선악의 기준을 판단하는 하나님 자리에 앉아있는 거야.
음, 음,
지가. 그래서 그 선악의 죄인으로서 우리가 태어나고 지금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잖아. 여러 가지 프레임들이 있잖아. 그러니까 태어나서 죄인으로서 선악의 기준들을 어떻게 무의식적으로라고 얘기할게. 영적인 거지만 사실은 무의식적으로 어떻게 선악의 기준들이 생겼냐? 이 만든 하나님이 생겼냐? 세상에서 주워듣는 수많은 이야기들로 선악의 기준들이 하나님이 마음속에 만들어져 있는 거야.
음.
죄인이기 때문에. 그걸 그 선악의 기준 가지고 하나님까지 재판한다니까? 살아계신 하나님까지.
그걸 버리고 하나님한테 순복을 해야 돼, 되는 건데.
그렇지. 어. 아, 우리 진짜 아저씨들이 이게 참
그냥 세대주의자래요, 형 보고.
세대주의자?
되게
음.
아니, 시한부 종말론자 아니야?
다 있어. 어떤 사람은 나보고 시한부 종말론자, 세대주의자, 행위구원론자, 또 뭐 있더라? 무슨 딱지 다 달고 있던데? 신사도, 또 뭐야 또?
짱이다.
뭐 딱지 다 달고 있어. 어.
짱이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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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거도 없어. 내가 보니까 내가, 내가 시한부면 내가 언제 예수 믿는다고 얘기했냐고. 주가 언제 얘기했냐고. 대답 아무도 못해.
세대주의자. 아유.
근데 세대주의가 미국에서는 또 이단이 아니야.
예.
우리나라만 승질내.
그러니까 세대주의자가,
한 분파로 하나를 본다며.
아니, 세대주의가 기본 그거예요.
아, 그래.
가장, 가장 이렇게 뭐 보편적이어서 그 Left Behind가 세대주의 책인데 그거 성경보다 더 많이 읽잖아, 미국 사람들이.
Dispensational인가? 어. 아, 그래?
그러니까 미국이 되게 그 뭐라 해야 되지? 여태까지 미국인들의 중심이 됐던 신학이야, 세대주의가.
근데 굳이 신학적인 틀로 얘기를 하자면 세대주의적으로 보는 부분이 있고 안 보는 부분이 있어.
그렇겠지. 그, 그, 그 틀 가지고 막 분석하니까.
근데, 근데 그, 그 프레임으로만 보니까 저건 세대주의자 이렇게밖에 이해 못한 거야. 내가 그냥 아, 됐다고 알았다고 알아서 생각하시라고.
그러니까.
그냥 불쌍해, 그냥 그런 사람들 보면.
하여튼 이게 <clears throat>
비슷비슷한 사람이 근데 그렇게 말해.
어.
아, 딱 보면 딱.
아니, 괜찮아. 그렇게 말해도 돼. 그러니까 예수님은 잘 믿으시면 돼. 나, 나 그게, 그게 목적이지.
음.
뭐 욕하든 뭐든 상관 안 해.
음.
그래, 그러, 그러면 되는데.
예수님만 그렇게 잘 믿으시면 난, 난 목적 끝. 어쨌든
예수님 잘 믿으면 그렇게 말 안 해?
그럼 뭐 또 몰라. 또, 또 중심이 또 어떻게 바뀔 수도 있으니까.
아니, 내가 경험한 사람이니까 그
커버링.
어?
사람.
커버링.
누구 커버려?
세진이 형 말에 커버링.
아, 진짜로. 그러다가도 또 하나님 은혜 베풀면 또 막 중심 바뀌고 그래.
아니, 진짜. 그러니까.
어, 그럼 뭐 인생 결론은 뭐 하나님밖에 모르니까 뭐 지금 상태에서는 뭐 돌이키라고 얘기해 줄 수는 있지만 결론으로 저건 뭐 지옥 간다는 딱지는 못 찍고 그냥 어, 기도해 주는 거지.
음. 그죠.
어쨌든 <clears throat>
근데 되게 그런 건 뭐냐면, 그, 막 이러한 것들이 겉모습은 거의 비슷하잖아.
어, 어. 그렇지.
그게, 그게 속는 진짜
그게 진짜
그렇지. 만든 하나님이 선해 보이지.
선해 보이지.
선해 보이지.
선해 보이지.
아, 난 여기, 여기 요새 이태원 많이 돌아다니니까 미치겠다니까.
어, 어. 왜?
뭐, 왜 또 미쳐?
아, 여기 이제 그, 제가 한 저번에 한번 얘기했나? 이거? 그, 저희가 이제 영적으로 타락한 지역들을 많이 몇 번 같이 가봤잖아요.
뭐, 뭐. 그렇지. 텔아비브. 어.
텔아비브나 뭐 서울에서도 영적으로, 여기도 이태원도 이제 타락한 도시 중
그치.
어.
하나인데, 아니, 아니 깨끗하다는 게 타락한 도시야.
깨끗하지 않지, 어.
이태원 프리덤.
어, 타락한 도시인데, 여기 보면 특징이 뭐냐면 일 인 가구에 개를 키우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 일 인 가구에 개를 키우고서 이게 액세서리로 개를 가지고 이렇게 돌아다니시는 분들이 많은데, 처음에는 그냥 유행인 줄 알았어, 그냥 이게.
음.
응.
근데 왜 이게 특별히 게이가 많고 동성애자들이 많은 지역에 가면 개를 키우는 사람, 일 인 가구에서 개를 키우는 사람이 많을까 생각을 하는데, 이 현상들로 나오는 걸 보니까 이렇더라고. 보니까 요즘 사람들이 개에 대해서는 엄청나게 사랑해요.
아, 자비가 있지.
만, 개를 사랑하는 게 심해요.
개를 사랑하지.
예를 들어서 막 유기견들 뭐 이런 거.
내 지금 찔리는 거 아니야, 지금?
개나 먹으러 가자.
아니야, 아니야. 이 형은 개 막대해.
어.
개로 대해. 아니, 막대하는 게 아니라 개를 개로 대해.
그냥 개는 개야.
어, 어.
피조물이야. 권위 있게 다스려야 되는 거지. 얘랑 뭐 뽀뽀하고 뭐 결혼하자. 미친 짓이지, 이거. 개는 피조물이야. 권위 있게 다스려야지, 씨.
그렇지.
근데 보니까 막 유기견 뭐, 뭐 이렇게 뭐, 뭐, 뭐 하면 안 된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낙태는 찬성한단 말이에요.
아.
그러니까 유기견들을 엄청나게 사랑하시는 분들이 자기 몸에 착상된 자기 아이는 죽여도 된다라고 하는 이, 어, 이런 것들을 이제 보면서 그냥 까놓고 솔직히 그냥 이거 인터넷에서 그냥 얘기를 하면, 아, 이, 이
낙태 찬성. 아, 미친놈들.
어, 어, 어.
사람들이 아, 혼자 사니까, 개랑 혼자 사니까 개의 생명은 그렇게 생각하면서 혼자 살아도 성적으로는 나쁜 짓을 계속 하는 거예요.
쾌락은 즐기고 싶은 거야.
쾌락을 계속 즐기고 싶은 거야. 그러다가 애가 만약에 생겨. 그럼 이건 책임지기 싫은 거야.
아.
그러니까 자기가 쾌락 즐기다가 생긴 애는 죽여도 된다라고 주장하면서 자기가 키우는 개는 친밀함을 소유하고 있는 친구이기 때문에 얘, 얘를 낙, 이 개들에 대한 사랑은 커지는. 그러니까 선악이 없어.
아예 막, 그러니까 기준이 없지.
아예 기준이 없어져.
그러니까 이게 특징이 뭐냐면 이게, 이, 이게, 이게 사람의 미혹, 적그리스도 영이라고 그러잖아, 영적으로. 이게, 이게 특징이 있어.
적그리스도영은 말 그대로 그리스도이신 말씀, 진리지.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대체해서 그리스도인 척하는 가짜 미혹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진리를 인본적 선악의 기준에 선해 보이는 모양으로 접근을 해갖고 진리를 빼버리고 우리 마음에서 그 인본적 선을 집어넣고 진리를 대적하게 만드는 거야.
아,
적그리스도에 붙잡히면 겉에 그들이 내세우는 명분은 단어만 들어보면 사랑이고 정이고 뭐, 뭐 이런 것들, 약자를 위한 거고 이런 것들이야. 그래서 다 옳게 들려.
음.
근데 적그리스도의 특징이 뭐냐? 여기 붙잡히면 하나님이 사랑하는 걸 미워하게 돼. 하나님이 사랑하는 걸 미워하게 되고 하나님이 미워하는 걸 사랑하게 되는 선악이 뒤바뀌어.
미워하게 돼.
이게 특징이야. 그래서 아까 얘기했지만 유기견 보면 인간적으로 불쌍해 안 불쌍해 솔직히? 아, 불쌍하지. 그 자체가 나쁜 마음은 아니지만 유기견을 위한다고 하는 분들의 뭐 동물 뭐 실험하지 마라 뭐하라 막 나서는 그런 분들이 나쁜 마음이라고는 딱 잘라서 말 못해. 하지만 거기서 그친다면 그거는 나쁜 마음이야. 왜? 인간적으로 볼 때 좋아 보이는 건 마귀 기준이야. 인본적 기준은 마귀 기준이야.
야,
그런데 유기견들은 인간적인 정과 이런 것들로 막 도와줘야 되고 동물은 실험하면 안 된다고 얘기하면서 그 비슷한 분들은 무슨 운동을 하냐면 낙태 찬성 운동. 나 낙태하게 권, 권리 있다 냅둬. 개들은 아껴주면서 자기 자식은 자기 음란을 위해서는 음란한 짓거리를 추구해야 됐고 거기에 따라오는 그 존재적인 책임에 대한 것들, 그리고 그 사랑이라고 하는 그 섹스라고 하는 단어 넘쳤다.
아, 괜찮아.
그거를 원래 하나님께 디자인하신 게 그 안에서 자녀가 나오고 열매로서 자녀가 나오고 그것을 사랑과 진리로 양육하고 나가는 이 생육하고 진리 안에서 사랑 안에서 정말 진리 사랑 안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그런 올바른 이, 이 시스템으로 가게 되는 게 하나님께서 디자인해 오신 이 세상인데 그거 떼버리고 쾌락, 육적 쾌락만 딱 추구하겠다. 그러면서 자기 쾌락 추구하다가 내 자식 생겼는데 내 자식은 내 손으로 잡아 죽여도 이건 내 권리니까 내버려 두라고 얘기하는 이 악독함. 이게 몰렉제사지 뭐야.
몰렉제사지.
몰렉제사를 이 사랑의 이름으로 합법화하고 자기 자식 자기가 잡아 죽여.
아,
어, 미쳤어.
낙태 대부분 내 이유 봤더니 대부분 이유가 뭐냐? 결혼 밖에서 벌어진 성적 접촉 때문이야. 남에게 그, 그, 맞아 여러 가지, 그러니까 지 쾌락 늘어놓고 그거 자식 있으니 자기 자식 자기 죽이겠다는 거고, 결혼 내에서도 낙태하게 되면 무슨 원인이냐면 경제적 이유 때문이야. 맨날 돈이 사람, 뭐, 사람은 돈으로 평가하지 마서 자기네들이 맨날 그렇게 얘기하면서 자기 자식 딱 생기니까 아, 돈 많이 들어 지워.
맞아.
이 미친 짓거리를 아무렇지도 않게 사랑의 이름으로, 권리의 이름으로, 자유의 이름으로 걔는 그렇게 아껴주면서
아, 씨.
이게 적그리스도형이야.
그 옛날에 그 뭐야, 도롱뇽 지키는 그, 저, 어, 그래, 스, 걔.
아, 스. 뭐 어떤 스, 이름이 나왔나?
근데 내 주변에 그 스를 지지하고 그 도롱뇽, 와, 멋있다. 도롱뇽 지키는 그 스를 보면서 되게 멋있다. 막 이렇게 말하던 놈이 낙태 찬성에 막 좋아요 누르고 정신아, 그냥 아예 기준이 없어.
야, 유튜브에 성서한국 띄고 종교통합, 종교통합 쳐봐. 그러면 그 도롱뇽 얘기 나와.
아, 도롱뇽은 지켜야겠는데 자기 새끼는 왜 못 지키는데.
그게 십자가라고.
몰래 사지 이게.
아, 하나, 하나.
그 많잖아 그런 거 요새
이것뿐만이 아니야. 어, 독재.
엄청 많지.
그, 그, 어, 독재도 있고.
독재. 독재 싫다 싫다 하면서 어? 에이, 난 박근혜 대통령 때 어? 독재라고 막 그렇게 막 난리치던 사람들이 지금 문재인 정권 들어서니까 나는 지금이 독재 같은데? 막 뭐 좀만 비판하면 다 잘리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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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잘릴 것 같아.
진짜 독재 있잖아 저기 북쪽에.
어, 우리 잘릴 것 같아, 우리 잘릴 것 같아.
그리고 진짜 독재, 김일성한테는, 김정은한테 왜 소리를 못 질러? 왜 소리를 안 내?
이, 이게 그 생각해보라. 이게 황당한 게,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 보면, 이명박 별명 뭐였어?
씨박.
쥐박. 쥐박이. 박근혜 대통령 별명 뭐였어?
탁, 탁근.
박근. 아, 이게 막 놀리고 뭐 허위사실 유포하고 난리쳐도 처벌돼 안 돼?
죄송해요.
안 돼.
광화문에다가 그, 그 뭐냐, 그 목, 목, 목 자르는 것까지 갖다 놓고,
단두대.
아, 근데
단두대 그래. 미친놈들.
그거 다 해놓고 그게 명분이 뭐였냐 알아?
아유.
독재 반대야.
음.
독재 반대.
그 독재, 독재라는 명분으로 내, 나온 거지.
독재를 반대하겠다고. 난 그때도 보면서 야 진짜 독재면 니네가 그런 입을 주댕이 못 담아요 이 생각이 내 마음이었거든. 야 어떻게 그 지도자를 그렇게 허위사실 유포하고 막 동물 비교해갖고 욕하는데 아무도 안 잡혀가.
음.
근데 무슨 독재야.
야,
너 만약에 북한에서 그런 얘기 했어 봐 김정은한테. 삼 대가 그냥 그냥 가루돼. 믹서기 갈려 그냥 삼 대가. 그런 게 독재지. 어?
진짜 독재를 몰라서 그래.
독재 몰, 그러니까 독재 반대한다고 그 난리 친 양반들이 내가 경험 있잖아. 그러면 독, 내가 이랬거든. 진짜 독재 반대가 당신의 명분이라면, 어? 독재 반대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쁘게 안 들려, 인간적으로.
그치, 그치.
독재 반대가 진짜 명분이라면 한반도에 진짜 정말 진정한 독재 어딨어? 북녘 땅에 몇십 년 동안 있잖아. 그걸 목소리 내라 그러면 그건 또 안 내. 왜? 적그리스도형이야. 독재 반대라고 하는 명분은 있지만 목표가 달라. 목적이, 대상이.
아, 난 진짜 독재 필요할 때가 있는 것 같아.
아, 빨리 난 그 예수님 빨리 독재하는.
나 군대 있을 때 독재했잖아. 나 왕고 딱 찾아마자.
사랑의 독재. 예수님.
종교 통합 없어! 너희는 그냥 무조건 기독교. <laughs>
아니 막 마지막 하나만 더 하면은 그거 있잖아.
근데 그냥,
뭐.
세, 그 세월호가 아니고 그 뭐야 그 저기 그, 그 위안부.
그렇지.
아.
위안부.
아니 나 저번에
야, 위안부를 위하는 마음 나쁜 건 아니야. 인간적으로. 그것 때문에 가슴 아파하는 거 좋은 마음이야.
그럼요.
근데, 이게 뭐.
좋은 마음인데 그 옛날 일이잖아.
응, 응.
너무 가슴 아프지만 옛날 일이잖아.
응.
근데 그것들에 대해서 막 울고 뭐 지금 소- 상 만들어서 거기다 목도리 해주고 거기 텐트 치고 자고 이런 사람들 있잖아.
응.
그런 사람들이 지금 북한에서 북녘 땅 넘어가지고 탈북하다가 성적 놀이개 당하고 성적 고문당하고 중국으로 팔려가고 이런 사람들 실제 북한 동포들이 실제 지금 겪고 있는 일에 대해서도
북한 동포들.
아,
분명한 목소리를 내줘야 이게 이 마음이 진심인 게 되는 거잖아.
나는 그렇게 진심으로 보여. 근데 북한을 위안부 소리 내면서 북한 외치지 않으면 나는 그냥 거짓으로 봐, 나는.
근데 그 두 개 같이 하는 사람 거의 없어.
없어!
야, 그분들이 대부분 북한 얘기하면 에이, 그냥 얘기 안 하시는 그런 분들이야. 그러니까 이게 영적으로 보면 이게 적그리스도형이라니까. 사람을 위해주는 것 같은 좋아 보이는 간판과 명분이 있지만 본질은 허상. 그리고 실제 우리가 마음 쏟아야 되는 그것들을 주지 않고 다른 데 쏟게 만드는 이 대상이 달라져. 적그리스도형에 빠지면. 세월호 아까 얘기 나왔잖아. 세월호도 마찬가지야. 세월호가 아니 배 타고 가다가 애들이 어린애들이 죽었으니 가슴 아프잖아.
완전 가슴 아프죠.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세월호 가지고 몇 년 동안 그렇게 무슨 뭐 막 정의를 세워야 된다고 난리 쳤었어. 정의 세우는 거 좋아. 부정 뭐 비리 이런 거 다 깨고 정의 세우는 거 너무 좋아. 필요해. 근데 그분들이 그렇게 이 정부를 반대하는 대한민국을 반대하는 입장으로 그렇게 정의 정의를 간판으로 삼고 막 세월호 애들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봐봐. 이 세월호는 가슴 아픈 일이지만 교통사고였어.
그치.
괜찮다는 게 아니야. 교통사고였어. 교통사, 우연히 일어난 교통사고에 대해서 그렇게 가슴 아파했어. 정의를 위해서 그렇게 힘을 썼어. 많은 사람들이. 리본 막 달고 다니면서. 근데 그 마음이 진짜 정의를 위한 마음이 맞다면 어디? 북녘 땅에는 몇십 년째 우연한 사고가 아니라 고의적으로 시스템적으로 일부러 수백만 명 굶겨 죽이고 지금 몇십만 명도 계속해서 삼 대까지 잡아주는 끔찍한 대량 학살이 벌어지고 있어 지금. 그러면 그 사고 때문에 애들이 죽은 게 가슴 아파서 정의를 외치면서 그렇게 난리치는 게 정말 정의를 위한 게 맞다면 진짜 정의가 어디 또 필요해 지금.
북녘 땅에 필요하지.
북녘 땅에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이잖아. 우연한 사고 말고 고의적으로. 그거에서 더 큰 목소리를 내야 될 거 아니야. 이미 세월은 가슴 아프지만 지났잖아, 몇 년 전에. 지금 현재 진행으로 벌어지고 있는 우연한 사고 아니고 고의적으로 하고 있는 이거에 대해서는 목소리를 이분들이 얘기 안 내.
아,
그럼 이 정의가 진짜 정의야 가짜야? 가짜야. 적그리스도형이야 전부 다. 적그리스도형의 문제가 뭐냐면 여기 빠지면 본인이 내세우는 명분이 옳아 보이고 선해 보이기 때문에 자기가 또 의로움을 가져.
음.
자기가 의로운 줄 알아. 그리고 대상도 전혀 잘못됐으면서 아예 자기 의에 완전 방패 딱 씌워버리고 아무 소리도 안 들어. 그냥 쭉 가는 거야. 어디로? 하나님이 사랑하는 것들을 대적하는 그 길로 쭉 가는 거야.
아 무섭다.
이게 무서운 거야, 적그리스도형이.
그러니까 이게 적그리스도형이 우리.